여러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이렇게 읽을 때마다 야, 나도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막연한 그 기대를 갖게 됩니다. 그러시죠, 여러분? 자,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조상이 아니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의 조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셈족으로서 육체적으로도 아브라함이 조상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조상이 되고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기를 갖다가 원한다면은 아브라함이 도대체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그렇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는가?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냥 덮어놓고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라고 그러니까 덮어놓고 야, 나도 아브라함처럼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만 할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의 근원 믿음의 조상이 됐던 그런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셨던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고 나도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 믿음의 조상이 된 발자취를 우리도 따라가야 하는 겁니다. 창세기 12장 1절로 4절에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조건이 먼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고 또 아브라함을 갖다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또 아브라함을 갖다가 이 아브라함 이름을 창대케 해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는 너는 먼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런 조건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무조건 아브라함처럼 나는 복의 근원이 되고 싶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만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겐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겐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갖다 복의 근원으로 삼고 또 모든 민족의 조상으로 삼으시는 이유가 뭐인고 하니 세상 사람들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복을 너는 나눠주는 사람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야, 지금 나도 한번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싶다, 이런 그 거룩한 욕심을 갖는다면은 여러분들이 그대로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복을 받았을 때 복을 나누어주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란을 떠날 때가 75세라고 그랬습니다. 75세. 자, 여러분, 아브라함은 대홍수의 심판을 겪었던 노아의 10대 손자입니다. 노아로부터 카운트해 나가면 10대 손자예요. 자, 그리고 결국 노아의 후손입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 11장에 그 노아의 계보와 족보를 보면은 노아부터 아브라함까지 10대를 거치지만은 당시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노아가 350년을 더 살게 됩니다. 350년을 사는 동안에 그 노아의 후손들, 그 셈의 후손들이 첫 아들을 낳는데 그때까지 평균 그 첫 아들을 볼 때의 나이가 첫 아들이 35세 정도의 첫 아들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대가 흘러도 그 노아가 홍수 후에 350년을 살았기 때문에 그 10대가 흘러도 다 노아와 함께 그 후손들이 함께 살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 당시는 씨족사회이기 때문에 어디 멀리 가질 않아요. 다 한 동네에 이렇게 모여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노아가 그 후손들에게 무슨 얘기를 해줬겠습니까? 자기 손자들에게. 노아는 자기 손자들을 붙들고 노아가 생생하게 겪었던 그 노아의 홍수 사건에 대해서 아마 이야기를 많이 해줬을 거예요. 그죠? 얘들아, 하나님은 살아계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그러셨어. 그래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방주를 만들었는데, 야, 수십 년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더라. 그래서 홍수가 나서 모든 인류가 할아버지의 가족 8명만 빼놓고 다 홍수로 죽었단다. 그건 자기가 생생하게 겪었던 경험이니까, 그죠? 그러면서 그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너희들 살아가면서 만일 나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이 너에게도 말씀을 하시면은 너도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된다. 너 순종을 해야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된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는 분이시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갖다 하나님께서는 의롭다 하셨느니라. 그래서 오늘 그 21절에 보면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 이 이루신다는 믿음을 가지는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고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치시는, 인정하시는 그 믿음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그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 하나님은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그 말씀으로 역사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는 많은 분들이 다 초대신앙자예요. 초대신앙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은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자, 노아 할아버지가 계속 손자들한테 너희들 하나님 말씀, 하나님만 섬겨야 돼, 이렇게 손자들에 강조할 때 노아의 구제손이 누군가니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입니다. 근데 데라는 아무리 얘기해도 데라는 그 노아 할아버지의 말을 믿지 않아요. 듣지 않아요. 그리고 결국 그 데라는 여호수아 24장 2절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강 건너에 있을 때, 그 강이는 유브라데스 강을 말하는 겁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손자라도 그 할아버지의 생생한 말씀을 믿는 손자가 있고 믿지 않는 손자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데라가 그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데라는요, 그의 아버지가 29살 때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데라는. 근데 데라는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그 출산을 계속 늦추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70세에 가서 아브라함을 낳게 됩니다. 70세. 그러니까 절반의 세월 후에 그 아브라함을 낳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데라는 끝까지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데라의 우상 섬김이 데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저주가 자손들에게 내려오는 거죠. 10계명 중에 두 번째 계명이 너희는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라. 네가 그렇게 하는 날엔 자손 3, 4대까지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상이 우상을 섬기고 범죄한 것 때문에 그 후손들이 그 조상의 잘못된 죄 때문에 그 후손이 저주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실을 알고 우리는 만일에 우리 조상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그런 우상을 섬기고 그런 조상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과감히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벗어나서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여러분이 믿음의 조상으로 거듭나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결단을 하지 않고는 여러분들에게 그 아브라함의 복이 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단, 결단. 그러니까 그 노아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구대 손자 그 데라가 말을 안 들으니까 그 70살에 70살에 태어난 그 아브라함에게 더 공을 들였을 것 같아요. 야, 아브라함아, 너 말이야, 너 아버지 데라는 절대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너는 철저하게 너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혹시라도 말씀하시면 너 할아버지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었던 것처럼 너도 이어이어를 막론하고 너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너 살아야 돼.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그 할아버지의 말을 안 들으니까 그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더 아브라함에게 더 공을 들였으리라 생각이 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아버지 데라의 그 우상을 섬기는 죄 때문에 75세가 되도록 자식이 없는 거예요. 그냥 끝이에요. 이제는 자식을 낳을 수가 없어요. 끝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해주겠다. 그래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나에게 말씀하신 그 노아 할아버지의 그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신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이 노아 할아버지와 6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60년. 6개월이 아니고 60년. 그러니 그 60년이라는 세월 동안 얼마나 그의 못이 박이도록 노아 할아버지가 아브라함에게 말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아니, 그 하나님이 자기 나타나신 거예요. 근데 조건이 뭐냐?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요. 상당히 어려운 숙제를 내신 거죠. 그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때 과거를 생각하지 않고 미래를 생각했어요. 그렇다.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우상을 섬기다가 저런 저주의 삶을 살았는데 나는 절대로 우리 아버지의 저 저주의 삶을 나는 따르지 않을 것이다. 나는 지금부터 우리 할아버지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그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날 것이다. 그 결심을 하고 휙 돌아선 거예요, 여러분. 휙 돌아선 거예요. 자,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휙 돌아서야 된다는 거예요. 민기적거리지 말고, 우물쭈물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불신자 너희 아비의 삶이 좋으면은 그 길로 가고, 그렇지 않고 네가 보기에도 그 우상을 섬기던 그 조상의 삶이 좋지 않거든 너는 너와 네 자손을 위해서 과감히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출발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 돌아설 때는 과감히 돌아서라. 머뭇거리지 마라. 우물쭈물하지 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과감히 돌이켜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 출발한 겁니다. 여러분, 가까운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뭐 수지 분당 이런 가까운 곳이 아니고 거리로 따져도 약 한 700, 800km 이상 되는 아주 먼 곳입니다. 직선거리로 그래요. 그러니까 꼬불꼬불 따라가면 얼마나 먼 거리겠어요. 그 당시 무슨 뭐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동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식솔들을 데리고 그 가축들을 데리고 걸어서 그 길을 가야 되니까 얼마나 먼 곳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살면서 25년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어. 소식이 없어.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래도 끝까지 끝까지 인내를 했어요. 끝까지. 물론 중간에 이스마엘을 낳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만은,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과 약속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할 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언약이었습니다. 이 명령이에요. 그가 무슨 하가를 택해서 이스마엘을 낳던, 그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이 아니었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 언약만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 언약, 그 언약, 그 언약. 그래서 아브라함은 여러분, 아브라함이 135살 때 자기 아버지가 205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쯤 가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기 육신을 물려준 아버지인데 자기 생각에 이제 우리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으니까 아마 가도 될는지도 모르겠다. 아마 하나님 이해하시겠지? 그런 생각을 하고 한 번쯤은 돌아갔을 수 있지도 않겠나 하지만은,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신 그 말씀이 하나님은 번복하지 않으셨어요. 이제 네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그래도 인간적인 도리상 너 이제는 아버지 집에 가서 장례를 치르고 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신 그 말씀은 지금도 계속 유효한 거예요. 자기 아버지 데려가 죽었던 말든 그 말씀은 유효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안 간 거예요. 그리고 5년 후에 이삭의 나이가 40살이 됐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제 그 가나안 이방 여인을 갖다가 자기 며느리로 삼기 싫어서 자기가 집에 데리고 있었던 그 늙은 종을 시켜서 너 하란에 가서 내 아들의 아내를 구해서 오거라. 그렇게 명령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종이 뭐라고 대답했는고 하니, 만일 여자가 나를 쫓아 이 땅으로 오지 아니하면 내가 주인의 아들을 그 주인의 나오신 땅으로 인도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자기 아버지도 죽었어요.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는데 그 아비 집을 떠나라는 게 이제 아버지는 죽었으니까 거기 한번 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어요. 본토 땅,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씀은 계속 유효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들마저도 본토 친척 아비 집을 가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창세기 24장 6절로 8절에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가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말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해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쫓아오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만약 여자가 따라오지 않으면은 너는 책임이 없어. 그러나 절대로 내 아들을 그리로 데려갈 수 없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명령은 내 아들에게도 그대로 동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이것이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과감히 과감히 여러분의 믿음을 방해하는 요인이 있다면은 과감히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과감히 돌이켜야 돼요. 뭐 불신자에 대한 미련이나 뭐 그래도 내 육신의 부모님인데 뭐 이래가면서 그들과 타협하고 협상하고 그것에 발이 묶이게 되면은 그 사람은 절대로 아브라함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시간만 늦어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복의 근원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싶으면은 오늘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 믿음을 갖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복의 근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돌아설 때 과감히 돌아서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구원은 예수를 믿는 그 말씀 하나예요. 마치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취할 땅으로 가라. 그 언약 하나이듯이 우리가 구원받는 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니, 약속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주 예수를 믿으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나가야 돼요. 중간에 어떤 유혹과 핍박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예수 믿는 믿음을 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에는 그 믿음을 갖다 경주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경주에 참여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완주를 해야 되는 거예요. 중간에 포기하면 그거는 실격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 예수를 믿고 살 때 끝까지 그 믿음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재림신앙으로 무장하는 성도가 되자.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질 때까지, 맞아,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하실 거야. 그 믿음도 끝까지 가지고 나가야 돼요. 아멘. 이것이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이었어요. 그 믿음이 자기 생각대로 막 믿음을 바꿔버리면은 그 사람은 그 말씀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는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였던 그런 악한 자였습니다. 물론 본인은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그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변했는고 하니, 이제부터 그 예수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다하는 어떤 핍박이 와도 그걸 다 감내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사도가 되었어요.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자기의 모든 사회적 위치와 모든 학식, 모든 가문 이런 걸 다 배설물로 버렸어요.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앞만 보고 달려갔습니다. 나는 뒤로 돌아보지 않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나는 쫓아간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서신서에 16권이나 기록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죄악과 사망과 저주에서 건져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들어야 됩니다. 확실하게 붙들어야 됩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누가 옆에서 유혹을 해도 여러분 절대로 그 믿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그 예수 안에서 많은 사람에게 그 구원의 복, 그걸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얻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그 복을 나눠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눠주기 위해서는 완벽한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끝까지 끝까지 달려갔던 그 믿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여러분 마음속에 그렇게 살리라 결심하지 않으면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오늘 결단하십시오. 오늘 결심하십시오. 내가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끝까지 믿고 달려가리라. 그래서 나는 내가 복의 근원이 되고 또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되리라. 결심하시고, 그리고 내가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복을 나눠주리라. 그런 결심할 때 보혜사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돕기 시작합니다. 보혜사 성령은 그런 믿음을 가진 우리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렵고 힘들지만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의 그 믿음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겁니다. 우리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힘들고 어려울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그 종이 걱정을 하고 있을 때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사자를 네 앞서 보내실 것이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고 더 많은 천군 천사들이 우리 앞서 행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도와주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 복의 근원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정말 순종하고 결심해서 앞으로 제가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나눠줄 수 있는 복의 근원 되게 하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